안녕하세요. 크립토 리치입니다. 오늘은 왕초보분들을 위한 특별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선물거래 영상을 제작을 하다 보니까 시간 관계상 설명을 간단하게만 하고 넘어가야 하는 경우가 빈번했어요. 너무 중요해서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하는데 그냥 간단하게만 넘어가니까 항상 마음에 걸렸던 그런 개념들을 제가 따로따로 빼내서 자세하게 왕초보분들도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끔 알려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해외 선물 거래소에서 거래를 할 때 정말 중요한 기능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선물 거래는 레버리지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반면에 손실의 위험성도 굉장히 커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손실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여러분의 원금을 보전하기 위해서는 take profit과 stop loss 설정을 하는 방법을 아셔야 되는데요. 거래소마다 인터페이스나 기준 가격을 계산하는 방법 약간씩 차이는 있는데 take profit, stop loss라는 이 개념을 구성하는 큰 틀은 당연히 똑같으니까 오늘 확실히 개념을 잡으시면 어느 거래소에서든 막힘없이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OKX 인터페이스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설명을 위해서 데모 trading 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중간쯤에 TP SL 보이시죠? 티피에스엘은요, Take Profit, Stop Loss의 약자로 각각 익절가와 손절가를 뜻하는 말입니다. 티피에스엘을 설정함으로써 stop order, 즉 자동으로 포지션 종료 주문을 넣게 됩니다. 즉 이익을 얻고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발동 가격과 주문 가격을 미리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익절가와 손절가를 미리 정해놓겠다는 말이에요. Take profit, 우리말로 익절가는 특정 이익 수준에 도달하면 포지션을 종료하겠다는 말이고요. Stop loss, 손절가라고 하는데요. 이건 시장이 불리하게 움직일 때 주문에 대한 자본 손실을 완화하기 위해서 자산이 지정된 가격에 도달하면 포지션을 종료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익절가와 손절가는 세 가지의 가격을 기준으로 발동 가격, trigger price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Last price, market price, index price가 기준이 된다는 얘긴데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제 마우스 보이시죠? 여기 화살표를 클릭해 줄게요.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last price는 실시간으로 체결된 거래가 주문장에 반영되는 최신 가격을 의미합니다. 주문자는 주문장 인터페이스에 표시된 최종 가격을 기준으로 주문을 실행하는 것을 last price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market price는요, 시장의 평균 가격입니다. 즉 market price의 평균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Index price는 지수 가격이라고 하는데요. 여러 암호화폐 현물 거래소에서 가져온 가격을 가중평균으로 계산한 수치입니다. 주로 펀딩 수수료를 도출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렇게 last, mark, index를 기준으로 익절가와 손절가의 trigger price를 설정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주로 mark price, 즉 시장 평균 가격을 기준으로 설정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아직까지 이해가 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두 가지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open long, open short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는 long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거고요. 이건 숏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겁니다. 어떤 포지션에 진입을 하시든 상관없이 익절가와 손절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long 포지션에 진입을 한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평균 공개 가격이 구천 달러인 비트코인, 비티씨 매수 계약, 즉 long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때 시장 가격이 팔천 달러로 떨어지면 손실을 막기 위해서 매수 포지션을 청산할 것을 미리 설정을 한다는 겁니다. 즉 stop loss를 설정하겠다는 거죠. 그때 발동 가격은, 즉 trigger 가격이 팔천 달러가 될 것이고요. 주문 가격은 약 칠천구백오십 달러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주문이 신속하게 체결될 수 있도록 발동 가격에 너무 가깝지 않게 주문 가격을 설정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아니면 시장가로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리하자면 발동 가격이 팔천 달러고 주문 가격이 칠천구백오십 달러로 stop loss를 설정해 두었다면 이 말은 즉 지금은 구천 달러인 코인 가격이 팔천 달러까지 떨어지게 되면 stop loss 손실 중지 주문이 자동적으로 실행이 돼서 매수 포지션이 칠천구백오십 달러에 종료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주문 가격을 시장가로 설정한 경우에 해당 포지션은 즉시 시장가로 청산이 됩니다. 그리고 long 포지션을 청산하고 이익을 확보하려는 경우 take profit 주문을 설정하면 되는데요. 현재 가격이 구천 달러이기 때문에 구천 달러보다 높게만 설정을 하시면 주문이 들어가겠죠? 그럼 반대로 숏 포지션을 청산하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만약에 내가 숏 포지션에 들어와 있다. 즉 매도 계약을 보유하고 있다는 전제를 깔고 가겠습니다. 평균 공개 가격이 구천 달러인 비트코인을 매도 계약으로 보유를 하고 있을 때 시장 가격이 만 달러까지 상승을 하면 손실을 막기 위해서 매도 포지션을 청산 예약하는 것을 stop loss를 건다고 표현을 합니다.
즉 발동 가격이 만 달러가 되는 거고요. 주문 가격은 만 달러보다 약간 높은 만 오십 달러 정도로 하면 되겠죠. 신속한 거래 체결을 위해서 발동 가격보다 항상 조금 높게 또는 시장 가격으로 설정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현재 가격이 구천 달러인 비트코인이 시장 가격이 만 달러까지 상승하게 되면 손실 중지 주문, 즉 stop loss 주문이 실행이 되고 사용자의 매도 포지션, 즉 숏 포지션이 만 오십 달러 또는 시장가로 매도 포지션을 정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만약에 이익을 확보하려는 경우 take profit을 설정하고 발동 가격은 구천 달러보다 낮게 설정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일어날 수 있는 시나리오 두 가지를 설명드렸습니다. 이제는 실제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Open Long을 클릭하시면요. 매수 계약, 즉 long 포지션에 진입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TP/SL price 세팅은요. 익절가와 손절가의 단위를 세팅을 하는 겁니다. 화살표를 클릭해 보시면 첫 번째로 나오는 게 price죠. Price는 계약 수주가 대비 증감액을 기준으로 TP/SL trigger 가격을 설정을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price는 코인 가격의 증감을 기준으로 trigger 가격을 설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다음에 피앤엘 퍼센트는 손익률을 기준으로 설정을 한다는 거고요. 밑에 피앤엘은 손익금을 기준으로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그럼 우선 price, 가격을 기준으로 설정을 해볼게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여기 누르시면 어떤 가격을 기준으로 설정을 할 것이냐 이 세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 직접 trigger price 발동 가격을 여기다가 쓰셔도 되고요. 현재 mark price가 삼만 육천칠백칠십오 달러 정도인데 여기에 직접 사만 달러를 적어보겠습니다. 직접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되고 가격의 증가율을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정리하면 mark price가 현재는 이 가격인데 여기서 mark price가 십 퍼센트 상승하면 상승한 그 금액은 사만 이천칠백일 달러고 이 가격이 발동 가격이 된다는 겁니다. Mark price가 십 퍼센트 상승해서 사만 이백칠십이 달러가 되면은 take profit 주문이 발동이 돼서 시장가로 포지션 종료를 예약을 한다는 뜻입니다. 이 화살표를 누르시면 지정가로도 종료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시장가로 종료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mark price가 지금 삼만 육천칠백삼십 달러에서 십 퍼센트 상승하면 그 금액은 사만 이백칠십 달러인데 이 금액이 트리거 가격, 즉 발동 가격이 되는 거고요. 이때 나는 시장가로 종료를 하겠다. 그때 내가 얻을 수 있는 수익은 초록 색깔 여기 있죠? 이 금액입니다. 다음으로 손절가, stop loss. 지금 long 포지션에 진입을 했는데 market price가 십 퍼센트 하락한다면 그러면 손절 예약을 걸어놔야겠죠. market price가 십 퍼센트 하락해서 삼만 이천구백사십구 달러가 되면 나는 시장가로 종료를 하겠습니다. 그때 내가 잃게 되는 금액, 손실금은 이 정도라는 뜻입니다. 그러고 나서 confirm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가격을 기준으로 했고 다음으로 피앤엘 퍼센트 손익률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market price를 기준으로 수익률이 십 퍼센트라면 청산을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때 가격은 이 가격이고 예상되는 수익금은 초록색 이 금액입니다. Stop loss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Market price를 기준으로 내 손실률이 이 퍼센트가 되면 손절을 하겠다, 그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피앤엘 손익금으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Market price를 기준으로 수익금을 직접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삼천 달러 정도를 수익금으로 직접 입력을 하시면 밑에 수익률과 손익률이 퍼센트로도 뜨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엑스에서 제공하는 TP/SL 인터페이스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해가 안 되시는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전부 오케이엑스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사용 방법을 기준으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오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